안녕하세요, 영빈미키입니다. 오늘의 본영상은 아리수 한글탐정 둘리 오 편입니다. 그럼 재밌게 봐주세요.
어? 거울아, 거울아, 꽃 따러 간 또치는 지금 어디 있니?
어? 어? 또치는 오리농장에 있지요.
오리 농장? 근데 왜 아직도 안 돌아오는 거야? 난 오리가 아니라 타조라니까요. 제발 내 말 좀 믿어주세요. <laughs> 둘리야, 오리들 틈에서 날 제발 구해줘. 어휴, 또치를 믿은 내가 잘못이지. 열무야, 나 없는 동안 집 잘 지키고 있어. 난 또치를 구해와야겠다. 또치 살려! 타조 살려! 간다고 가!
어서 옵쇼! 아이고, 오리 한 마리 사시겠어요?
아이, 아, 아니요. 친구를 찾으러 왔는데요.
친구?
혹시 오리를 닮은 타조 한 마리 못 보셨나요?
어, 글쎄다. 타조라. 우리 농장엔 워낙 오리가 많아서. 들어서 알겠지만은 저 많은 오리 중에 어떤 오리가 네 친구인지 알 수가 있어야지. 아유, 아유, 이웃 농장에 가보기로 했는데, 아유, 큰일 났구만. 오리 사러 오는 손님이라도 있으면은.
걱정 말고 다녀오세요. 제가 팔아드릴게요. 그동안 친구도 찾아보고요.
자네가? 좋아, 한번 믿어보지.
주인 양반, 오리 사러 왔수다.
옳거니. 이 장사하는 방법은 내가 알려주마. 잘 봐라.
아짜 오리 다섯 마리만 주시구려.
즐겁게 춤을 추다가 그대로 멈춰라. 즐겁게 춤을 추다가 아짜를 찾아라.
가만 가만. 이 중에서 이 손님이 원하는 오리를 찾아낼 수 있겠냐?
물론이죠. 호이! 자, 다들 노래 한번 해볼까?
손님, 원하시는 오리가 이 오리들인가요?
이제 고맙소. 아주 튼튼한 오리들이구만. 자자, 어서들 가자, 어서들.
호호호호, 이야, 이 제법인데. 그럼 난 자네만 믿고 잠시 다녀오겠네. 잘 부탁하네.
오, 졸지에 오리 농장에 취직하게 생겼네. 그나저나 또치를 어떻게 찾는담? 아, 어서 옵쇼. 어떤 오리를 드릴까요?
오자 오리를 주시오.
예, 예, 금방 찾아드리겠습니다요. 자, 신나게 춤을 춥시다. 다 함께!
즐겁게 춤을 추다가 그대로 멈춰라.
자, 한 번 더.
즐겁게 춤을 추다가 오자를 찾아라.
바로 이 중에 손님이 원하시는 오자 오리가 있습니다요. 오이! 자, 모두 진짜 오자 오리가 맞는지 노래를 불러보도록 하지요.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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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
에? 이게 무슨 소리야?
둘리야, 나야, 나.
도대체 너 거기서 뭐 하는 거야? <laughs> 잠시만 기다리십시오. 호이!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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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
원하시는 오자 오리를 대령했습니다.
그 녀석들 참 귀엽게도 생겼다. 자, 가자, 오리들아.
자자자, 자, 어서 손님을 따라가거라.
둘리야, 너 아니었으면 꼼짝없이 팔려갈 뻔했어.
<laughs> 근데 열무줄 꽃은 어딨냐?
아, 그, 그, 그게, 어.
오리 농장에 소풍 왔었냐?
아이, 오자마자 오리라고 잡아가는 바람에 뽀뽀할 틈이 없었어.
<laughs> 아유, 덕분에 잘 다녀왔네. 그래, 이 오리는 많이 팔았나?
그럼요. 열 마리나 팔아는 거려.
어? <laughs> 넌 정말 장사의 소질이 있구나. 내가 이 오는 길에 귀한 꽃을 하나 받아왔는데 선물로 받아주겠나?
뭐 이런 걸 다.
에, 혹시 우리 농장에서 계속 일할 생각은 없나?
아, 저, 그, 그게, 아이, 저, 전 열무 때문에.
둘리야, 빨리 돌아가자.
내 생각이 바로 그거야. 일단 도망가 보자. 오이!
휴, 열무도 못 보고 팔려갈 뻔했네.
<laughs> 열무야, 오늘 배운 글자가 뭔지 한번 볼래?
열무, 글자 볼래, 글자 볼래.
알았어. 잘 봐. 호이! 아, 어, 오, 우.
아, 어, 오, 우.
<laughs> 역시 열무는 똑똑해. 이렇게 금방 따라하잖아. <laughs> 자, 이건 우리 열무에게 주는 선물.
아, 그, 글자 맛있어. 글자 맛있어.
아이고, 하여간 열무는 대단해. <laughs>
오늘도 재밌었나요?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해주세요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.